자, 이십삼 년 유월 모의고사 우리 고이 삼십사 번 합니다. 삼십사 번은 주제가 이렇게 적혀 있어. 음. 군중의 선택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다. 군중이라는 거는 사람들의 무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하면은 어때? 사람이 우르르 그냥 어 저게 옳은가 보다 하고 좀 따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잖아. 뭐 군중 심리 이런 것들. 뭐 bandwagon 효과라고 불, 불러. 참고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게 뭐 꼭 옳은 것은 아니다 라는 게 주제래. 음, 자, many people. 자, 많은 사람들이 look for, 이거는 찾다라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찾아요. 뭘 찾아요? Safety and security. 요거는 안전이고요. 요거는 비슷한 거야. 뭐 안심, 뭐 안정 이러면 돼. 자, 근데 그걸 어디서 찾아? In popular thinking에서. 그러니까 대중적인 어떤 사고에서. 사람들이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대중적인 사고에서 사람들은 safety와 security를 찾습니다. 자, 그들은 figure 합니다. figure 타동사로 쓰였고 지금 that을 목적어로 가지고 있죠. 요럴 때는 그냥 생각하다 라고 해석하면 돼. 자, 그들은 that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that절 안에 보니까 또 if로 시작을 해서 that절 안에 if절이 있고 또 주절이 있는 이제 그런 문장이야. 여기까지가 if절이겠지? That절 안에서. 자, 그럼 해석해 보자. 만약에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들이 are doing something, 현재 진행형으로 썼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면, 뭘, something, 무언가를 지금 하고 있다면 then, 그렇다면 it must be right. 뭐다? 그것은 옳을 것임에 틀림없어. must는 강한 추측의 뜻이죠. 그것은 분명히 옳은 일일 거야 라고 사람들이 figure, 생각한다는 거지. 여기서 뭐 it이라고 표현을 한 거는 앞에 나오는 요 something이겠죠. 사람들이 어떤 something을 하고 있다면 어, 그 something은 당연히 옳은 일이겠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겠지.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됐죠? 요 it은 요 something. 음. 자, it must be a good idea. 어, 그것은 좋은 생각임에 틀림없다. 괜찮은 생각이지 잘 모르겠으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쪽으로 따라가는 거 그래, 나쁜 생각은 아니야. 그래서 good idea라고 표현했다. 어, 그것은 좋은 생각임에 틀림없다. 자, if the most people accept it, 만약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accept it, 그것을 accept 한다면, accept 받아들이는 거지, 수용하는 거죠. 어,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then, 그렇다면 it probably, 그것은 아마도 represent 하는 걸 거야. represent는 나타내다. 음, 뭐 대표하다 이런 뜻이죠. 뭘 나타낼 것이다? fairness와 뭐 equality와 compassion과 이거 다 좋은 거 아니야? 대충 느낌 오죠? fairness는 공정함이잖아. 그리고 요거는 equality, 평등함이죠. 그리고 요거는 동정심이야. 동정심. 그리고 또 어떤 뭐 민감성 이런 것들을 다 나타낼 거니까요. Right? 맞죠? 옳은가요? 이런다. 근데 옳은가요? 그 질문에 답 봐라. Not necessarily. 뭐래?
어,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이러는데 우리 요 necessarily가 반드시라는 뜻이고 그 앞에 not 붙을 때 우리 이걸 부분 부정이라고 부르거든. 그러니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럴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 지금부터 이제 그 이야기 나올 거고 사실은 선생님 색깔을 왜 저렇게 해놨냐면 파란색 부분 예시가 하나 나오고요. 노란색 두 번째 예시가 나오고요. 또 그 밑에 또 초록색, 저게 세 번째 예시야. 예시만 저렇게 세 개를 뻥뻥뻥 내놓은 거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이 글이 뭐 글의 주제 같은 거를 물어보는 문제라면 이런 예시 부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쓱 지나가면 돼. 그치? 왜냐면 방금 얘기했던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그거에 대해서 예시를 이만큼이나 쓴 걸 보니까 이 글의 주제는 뭐다? 어, 사람들, 대중들 따라가는 게 꼭 옳은 건 아니다. 그게 주제라는 거지. 그래서 그냥 어, 사례들이 이렇게 뒤에 쭉 붙은 거다. 그래도 우리는 또 뭐 내신 대비니까 사례도 다 봐야죠 뭐. 첫 번째 보자. Popular thinking, 어, 대중적인 사고. 이거 아까 어디서 봤더라? 여기서 봤는데 첫 문장에서, 그치? 사람들은 대중적인 사고 속에서 안정과 뭐 안심 뭐 이런 거를 찾습니다 했잖아. 음. 자, 그 대중적인 사고는 said, 말했대. 뭐라고 말했어? 이런 내용. The earth was the center of the universe. 어, 이런 내용 옛날에 말했었지. 무슨 내용이냐 이거? 지구가 무엇이다? 우주의 중심이다. 옛날에는 그랬잖아. 그치? 어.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것이 popular thinking이었어. 진짜 대중적인 사고였잖아. 근데 그게 진리냐? 아니었잖아. 알고 보니까. 그래. 그런 예시가 나온 거야. 어, popular thinking이 옛날에는 이렇게 말했죠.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다 라고 말했었죠. Yet. 하지만, 그러나, yet은 연결어로 쓰이면 그런 뜻이죠. 하지만, 음, 그러나, 코페르니쿠스가 스터디 했죠. 연구했죠. The stars, 별과 그리고 또 planets, 어, 이런 것들을 연구를 했고요. And proved. 그래서 증명을 했죠. 그러니까 요 and는 연구했고요. 그리고 proved, 증명했지요. 요거 두 개 연결하네. 그리고 뭘 증명했냐? mathematically 하게 that절을 증명했죠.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that절의 내용 증명했대. The Earth and the other planets in our solar system revolved around the sun 이라는 요 내용. 해석되냐? 지구와 뭐야? 다른 행성들. 근데 어디에 있는? 우리의 요거 태양계잖아. Solar system. 우리의 태양계에 있는 지구와 다른 행성들은 revolve around the sun. 뭐를 한다고? 태양 주위를 돈다. revolve 한다. 라는 요 내용, 음, 요것을 수학적으로 증명해 냈지요. 코페르니쿠스가. 즉, popular thinking이 틀렸더라. 알고 보니까. 그런 사례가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볼까? 자, 두 번째 또 popular thinking 또 나온다.
요 파란색 popular thinking의 예시는 지구가 중심이다. 지구를 중심으로 다른 돌, 별들이 도는 거야. 했던 그게 첫 번째 popular thinking이었고 두 번째 popular thinking 노란색으로 표현을 했다. 자, 그리고 대중적인 사고는 또한 said 이렇게 말했죠. 어떤 내용이야 이거? Surgery didn't require clean instruments. Surgery가 수술이죠. 그러니까 외과 수술을 surgery. 그래서 외과 의사를 surgeon 하잖아. 내과 의사랑 다 달라요, 이름이. 음, surgeon은 그 외과 의사 수술하는. 자, 그러면 수술은 didn't require 그러니까 필요로 하지 않는다. 뭘? 깨끗한 도구를. 수술이 깨끗한 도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옛날에는 그렇게 말했었지요. Yet 또 하지만 나왔다. 그러나 어, 조셉 리스터이라는 사람이 studied 연구를 했대. The high death rate를 높은 사망률. 근데 in hospital 병원에서의 높은 사망률을 연구를 했대. And 그리고는 introduce를 했대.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and가 뭐 연결하느냐 좀 봐달라고 색칠을 한 거였어. 여기 and 뒤에 나오는 요 과거형 동사 그거 앞에 있는 study랑 병렬 구조네. 그치? 이 조셉이라는 사람이 study 했고 그리고 introduce 했다. 동사 과거형 두 개 연결하는 and였다. 자, 그리고 뭘 도입했다. introduce 소개하다, 도입하다 이런 뜻. 뭘 도입했대요? 요런 걸 도입했대요. 이게 뭔데요? 멸균법 뭐 이런 거래. practice는 뭐 실행 이런 뜻이 있잖아. 그래서 요거 합쳐서 멸균의 실행, 그러니까 멸균법 뭐 이런 걸 도입을 했습니다인데 요 멸균법은 이거야. 즉시 뭐를 한 생명을 구했던 멸균법이지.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야. which라고 써도 되겠죠. 음. 그러니까 그 멸균 방법이라는 것이 즉각적으로 생명들을 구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균을 없애서 멸균해서 깨끗한 수술 도구를 썼더니 그래 감염을 막아서 음, 사람들이 많이 목숨 구했다는 거지. 두 번째 사례였고요. 또 세 번째 popular thinking이 틀렸다는 세 번째 사례가 나오겠죠. 자, 이번에도 popular thinking이라고 또 얘기해서 어, 대중적인 사고가 이런 말도 했었죠. 이번에 이 that절을 말했었대. 여자들은 shouldn't have 가져서는 안 된다. 뭘? The right라고 하면 얘 명사로 권리잖아. 권리를 가져서는 안 된다는데 뭐 할 권리요? vote는 투표하다잖아. 투표할 권리를 가져서는 안 된다. 옛날에 진짜 여자들 투표권이 없었죠. 아, 우리나라 말고 <laughs> 미국 같은데 그거 없어가지고 어떤 사람이 막 주장해서 투표권으로 막 헌법 제정 다시 하고 막 그랬었거든. 자, 그러나 또 yet 나오죠. 그러니까 문장 구성 계속 똑같아. Popular thinking이 that절을 말했습니다. Yet 하고 어떤 사람 나오고 계속 똑같죠. Popular thinking이 말했습니다. That절을 말했습니다. Yet 이렇게. 음. 자, 그러나 이번에는 people. 사람들 그랬는데 요 사람, 요 사람 같은 어 쌤은 수전 비 앤토니는 알고 있는데 자, 이 두 사람 같은 그런 사람들이 주어야. 이 사람들이 Fight의 과거네. 싸웠대. For. 이거를 위해서. 싸워서 어떻게 했냐? Won. 쟁취했죠. 이겼어. 따냈다는 거야. Win은 뭐를요? That right를. 그 권리. 그 권리가 바로 무슨 권리? 투표할 권리. 그렇지. 투표권을 말하는 거겠죠. 여기서 말했던 투표할 권리. 그 권리를 위해서 싸웠고 그 권리를 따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의 사례들 어, 보니까 반드시 popular thinking이라고 옳은 것은 아니네. 틀린 예시가 저렇게 세 개나 나왔으니까요. 자, we must always remember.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만 합니다. 뭘요? That절이겠지. That절을 기억해야 돼요. That은 생략되고 없지만 that절 내용 봅시다. 자, there is 그러면 뭐가 있다인데 뭐가 있어? 아주 큰 차이가 있다. 어, 차이점인데 between 뭐 사이에? 우리 A와 B 사이에 할 때 이제 between A and B 쓰죠. 뭐와 뭐 사이에? Acceptance와 intelligence 사이에. Acceptance는 받아들임, 수용이잖아. 받아들이는 거랑, 그러니까 수용과 intelligence는 지성이잖아. 그러니까 실제 사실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과 실제 사실, 실제 어떤 지식, 지능. 아, 이거 사이에는 차이가 있어. 우리가 옛날에는 다 중세시대 때만 해도 어, 지구가 중심이고 어, 지구를 중심으로 별들이 돌고 이것이 acceptance 된 내용이었잖아. 그치? 다들 수용하고 있는 acceptance한 내용이었지만 reality는 그것과 달랐죠. 즉 intelligence는 그것과는 달랐다. 라는 이 점, 그것 두 개 사이에는 거대한 차이가 있다. 라는 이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People may say that. 어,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That절 안에 또 there is니까 뭐뭐가 있다 그러는데 safety가 있다. Safety 아까 첫 번째 문장에서 봤던 안전, 그치? 사람들은 안전이 뭐 속에 있다라고 말할지도 몰라. In numbers. 여기서 number, 숫자 속에 안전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다수를 따라가면 안전하다. 그런 의미에서 숫자 속에 안전이 있다라고 말한 거야. 첫 번째 문장 이거랑 같은 맥락 아니겠어, 그지? Popular thinking 속에서 사람들은 안전, 안정감 이런 걸 찾는다. 마찬가지죠. In numbers라고 표현한 건 즉 군중, 대다수. 막 crowd를 의미한다라는 거지, 이것이. 어. 그러니까 군중 속에서 뭔가 안정감이 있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But 하지만 that's not always true. 아까 not necessarily 했던 것처럼 necessarily라든지 always라는 요 단어 앞에 not이 있으면 우리 이거 부분 부정이라고 해. 그러니까 항상 틀렸어요가 아니고 항상 그런 건 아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도 있지. 잘 모를 때 다수를 따라갔더니 어, 그것이 정답일 확률이 높은 그런 때도 물론 있지만 늘 그런 건 아니다. 그것이 늘 true인 건 아니다. 뭐 주제 먼저 알겠죠? 그래서 주제는 이 문장 그냥 주제문처럼 생각하면 돼. 마지막 문장인 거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어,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과 진짜 사실, intelligence 사이에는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도 했잖아. 그치? 군중의 선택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다. 요렇게 삼십사 번.